이유 없는 디자인은 없다. 여러분은 여러분의 디자인을 논리적으로 설명할 수가 있나요? 사실 디자인은 저마다의 경험이 주관적이어서 수학 공식처럼 정답을 내기도 어렵고 논리적으로 설명하기가 어려운 분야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자신의 디자인을 논리적으로 설명하는 디자이너를 만나게 되면 멋지다는 인상을 받게 되는데요. 디자이너분들이 실무에서 한 번쯤은 고민해봤을 질문과 그에 대한 답변들을 모아놓은 서비스가 있어서 소개해드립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서비스는 생각하는 디자이너들이 모인 곳 디자이너스 인스타그램입니다. 인스타그램 채널로 운영된다는 것이 특징적인데요. 좋은 질문과 해답을 찾는 과정이 곧 디자인이라는 메시지와 함께 다양한 질문들을 전달합니다. 어, 이런 질문들을 제공하고 있어요. 신규 알림 배지 디자인, 각 디자인에는 어떤 의도가 있을까요? 어, A안은 읽지 않은 알림수를 숫자로 표기하는 안이고요. B안은 어, 숫자 없이 배지만 표기하는 안입니다. 또 다른 예시로는 은행 어플 계좌 목록 A와 B는 각각 어떤 의도를 가지고 설계되었을까요? A안은 여러 개의 계좌가 있더라도 대표 계좌 하나만 노출하는 방안이고요. B안은 여러 개의 계좌를 모두 노출하는 방안입니다. 하나 더 볼까요? 음악 재생 화면에서의 볼륨 조절 슬라이더, 요 볼륨 조절 슬라이더, 어, 이것의 존재 유무의 차이는 무엇일까요? A안은 음량 조절 슬라이더가 있고요. B안은 음량 조절 슬라이더가 없습니다. A안의 경우에는 애플 뮤직에서 사용하는 유엑스이고요. B안의 경우에는 스포티파이에서 사용하는 유엑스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질문이 주어지면은 누구나 자유롭게 댓글로 자신의 의견을 남길 수가 있는데요. 어, 좀 의미 있는 글들을 읽어보면은 어, 어떤 분은 기기에 있는 물리 버튼을 이용할 때는 소리가 분명한 차이를 느낄 정도로 격차가 커서 어, 세세하게 조정하고 싶을 때는 여기에 있는 슬라이더가 유용하다고 합니다. 그래서 A안을 선호한다는 의견이 있었고요. 어, 또 다른 분은 어차피 음악을 들으면서 화면을 끄게 되는데 안 볼 화면이면은 소리 조절 기능이 없는 것보다는 그래도 있는 게 친절한 것 같다라는 의견도 있었습니다. 어, B안을 선택을 하신 분은 어, 스포티파이를 사용하고 있는데 그동안 음량 슬라이더가 필요했던 순간 자체가 없어가지고 어, 음량을 조절해야 되는 순간에는 항상 물리 버튼으로 잘 조절을 해왔고 크게 불편함을 느끼지 않아서 B안을 선호한다라는 의견도 있었습니다. 여기에 달린 질문과 댓글들을 읽다 보면은 조금씩 사고의 폭을 넓혀나갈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다른 예제들도 둘러보면은 재밌는 질문들이 굉장히 많은데요. 어, 유엑스에 관심 있는 분들이라면은 출퇴근길에 가볍게 챙겨보시기에 아주 유용할 것 같습니다. 어, 인스타그램 페이지 링크는 제가 댓글창에 남겨놓을 테니까요. 필요하신 분은 댓글창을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